샬롬. 사무엘하 5장 4절로 5절 말씀으로 8월 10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절로 10절의 내용인데, 이스보셋이 어제 그렇게 죽고 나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행하셨던 그 말들을 가지고 다윗을 설득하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보호하라고, 그리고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라고 하신 그 내용을 가지고 자신들을 다스려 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를 수용하면서 유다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라는 두 나라를 다스리는 군합국을 세우게 됩니다. 여기에 대하여 이스라엘 전체가 언약을 맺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내용을 오늘 정리한 것이 다윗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유다를 다스렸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던 지금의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그 속에서 요압이 예루살렘을 점령하여 다윗에게 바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2022년 우리 석천교회는 왕같이 사역하는 공동체라는 사역표를 가지고 진군하고 있습니다. 이러함에 있어서는 다윗의 예가 너무나도 귀하게 우리의 교과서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이 오늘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 그거 쉬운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다윗의 어린 시절을 거론하면서 다윗이 형들로부터 따돌림을 받았던 이유가 나이가 어려서가 아니라 어머니가 달랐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의 삶도 이럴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왕같이 사역함에 있어서의 길도 이러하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다윗의 모습 가운데 발견하면서 반드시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워갈 것을 바라보면서 승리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